들어가세요. 다 봤나요? 할렐루야! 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제가 AZ 접종 오전 9시에 받는 날입니다. 승리합시다. 사랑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사랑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곳에 생명생수 상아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못 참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니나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나 찬양하나 예수를 하늘에 올리며 노래해. 나의 영혼아 은혜 주 은혜 주 은혜 주.
지혜야.
완전 귀엽지?
지혜야, 미안한데 참, 잘 먹네. <laughs> 잘 먹는다.
홍보야, 홍보.
아, 장난 아니네.
홍보지.
아.
나 그거 누구 때릴 거야? <laughs> 어?
맛있는 거 주고 있어.
<laughs> 앉아, 고개, 고개. <laughs> 지혜, 지혜야, 지혜야, 아빠 줘.
이거 주고 해.
아빠 주세요. 아빠 주세요.
할머니 저.
표정 봐, 표정 봐. <laughs> 표정 봐. 아.
할렐루야, 할렐루야.